사랑을 나눠요. 사랑을 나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샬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기도로 후원해주시는 전민새생명교회 당회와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사역하던 논탄마을 사역은 젊은 사역자에게 인수인계하고 뒤에서 돕고 있습니다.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으니 믿음의 열매 맺기를 바라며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 외에도 저희들의 사역은 주변 태국 사람들을 섬기고 주변 태국 교회와 치앙마이 교회 등등 섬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서 섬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민새생명교회 성도님들 모두 평안하시죠? 송반석 선교사입니다. 3년 전에 튀르키예에서 비자 연장이 거부되는 바람에 저희가 한국에서 안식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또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신학대학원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제가 공부를 해왔고 이번이 마지막 학기입니다. 현재도 이렇게 튀르키예에 남아있는 사역자가 있는데 그 현지 사역자로부터 제가 승리의 소식을 들을 때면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했었고요. 또 안타까운 소식을 들을 때는 함께 정말 마음 아파하면서 저희들 마음 한편이 늘 튀르키예에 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태국에서 사역하고 있는 강성민 선교사입니다. 태국에 온 지는 올해로 30년이 되었습니다. 가족 태국에 와서 임마누엘 축구 선교회를 만들어서 현지 교회와 협력해서 축구팀을 만들어 1단계 아이들을 운동장 안으로, 그 다음 2단계 아이들을 교회 안으로, 마지막 3단계는 아이들을 하나님 안으로 인도하는 전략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태국의 작은 시골에서 시작한 임마누엘 축구팀 그 하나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면서 점점 점점 발전해서 지금은 태국뿐만 아니라 라오스, 베트남, 미얀마, 캄보디아에 약 153개 이상의 축구팀이 만들어져서 5,000명이 넘는 청소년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모이고 흩어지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신 전민새생명교회 앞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화인사 드립니다.
저는 아프리카 말라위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요셉 선교사입니다. 1년간의 적응 기간을 마치고 그 다음 해에 뒤에 보시는 치과 선교병원과 보시는 현지 교회를 개척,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평일은 이 치과에서 진료 사역을 감당하고 있고 이 지역 주민들의 구강 상태를 잘 살피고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이 교회에서, 현지 교회에서 목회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사역을 이렇게 치과 의료 선교와 현지인 일반 목회 사역, 그 다음에 화요일마다 지역 목회자님들, 현지 목사님들 초대해가지고 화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성경 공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종종 말라위 선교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평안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전민새생명교회 목사님, 장로님, 모든 성도님들, 저희들 러시아에서 인사드립니다. 러시아의 전영수 선교사입니다.
강현미 선교사입니다.
저희들은 러시아에서도 역시 교회 개척 사역과 또 신학교 사역, 그리고 또 북한 식구들을 돕는 중보 기도 모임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사역들을 지금 어느덧 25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이렇게 감당하게 되어졌습니다.
새생명교회의 그 도우심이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